십 장 효과적인 부르심 해설입니다. 질문 삼. 하나님께서는 효과적 부르심에 있는 자들로부터 돌같은 마음을 제거하고 새로운 마음, 그들의 의지들을 새롭게 그들에게 주시고 그리고 그의 전능한 권능으로 그들이 선에 이르는 결심을 하고 예수 그리스도께 효과적으로 이끌리도록 하십니까? 대답. 그렇습니다. 그렇다면 사람의 의지는 그가 중생될 때 새롭게 되지 않거나 어떤 새롭고 영적인 성질을 갖추지 못한다고 주장하는 아르미니안들은 오류를 범한 것이 아닙니까? 그렇습니다. 어떤 이유로 그들이 논박됩니까? 첫 번째 이유는 신명기 삼십 장 육 절에서 모세가 말하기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마음과 네 자손의 마음에 할례를 베푸사 너로 마음을 다하며 성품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게 하사 너로 생명을 얻게 하실 것이다 라고 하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 이유는 에스겔 삼십육 장 이십육 절 이십칠 절에서 주께서 이르시기를 또 새 영을 너희 속에 두고 새 마음을 너희에게 주되 너희 육신에서 굳은 마음을 제하고 부드러운 마음을 줄 것이며 또 내 신을 너희 속에 두어 너희로 내 율례를 행하게 하리니 너희가 내 규례를 지켜 행할지라고 하시기 때문입니다. 세 번째 이유는 빌립보서 이 장 십삼 절에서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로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시기 때문입니다. 네 번째 이유는 영혼의 모든 기능들이 새롭게 되기 때문입니다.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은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라고 말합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은혜가 사람의 회심을 불러일으키기 위해 마음에 흘러 들어오기 시작하였을 때 사람이 돌이키거나 돌이키지 않기 위해서 무관심하고 저항이나 반항을 할 수 있다고 주장하는 아르미니안들은 오류를 범한 것이 아닙니까? 그렇습니다. 어떤 이유로 그들이 논박됩니까? 첫 번째 이유는 만약 이 교리가 참되다면 사람의 회심은 긍휼을 보이시는 하나님에게서가 아니라 회심이 일어나도록 의지를 가진 그에게로부터 있어야 하는데, 이는 로마서 구 장 십오 절 십육 절의 사도의 말과 반대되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 이유는 이 방식에 따라 그것은 의지와 행하는 것 모두 우리 안에 역사하시는 하나님이 되실 수 없는데, 이는 빌립보서 이 장 십삼 절과 모순되기 때문입니다. 세 번째 이유는 이 방식에 따라서는 사람이 직접 구별을 할 수 있고 하나님은 어떤 사람을 다르게 구별할 수 없다는 뜻이 됩니다. 이는 고린도전서 사 장 칠 절에 사도의 말과 모순되기 때문입니다. 네 번째 이유는 만약 그렇게 사람이 그 자신 안에 소유했던 영광을 가질 수 있다면 이는 고린도전서 사 장 칠 절과 모순되기 때문입니다. 다섯 번째 이유는 요한복음 육 장 사십사 절에 따르면 사람이 그리스도께 오기에 앞서 그를 이끄는 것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여섯 번째 이유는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에 따라 회심은 새로운 창조이기 때문입니다. 일곱 번째 이유는 에베소서 이 장 오 절에 따라 그것은 죽음으로부터 살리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여덟 번째 이유는 회심은 다시 거듭나게 되는 것보다 덜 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땅의 모든 끝이 여호와를 기억하고 돌아오며 열방의 모든 족속이 주의 앞에 경배하리니 나라는 여호와의 것이요 여호와는 열방의 주재심이로다.